맘카페 등 온라인에서 이른바 국민 욕조라고 불리며 큰 인기를 끈 다이소 아기욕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다이소 아기욕조에서 기준치에 무려 600배가 넘는 그것도 발암성 유해 물질이 나와 소비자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이르면 내일 서울중앙지검에 3,000명 규모의 집단 형사고소 위임장 제출과 공정거래위원회 신고, 그리고 한국소비자원 집단 분쟁 조정 신청서 접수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장한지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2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심각하게 토를 하며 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애기가 5.5kg였는데 4.7kg까지 몸무게가 빠졌어요. 토하면서. 구토를 하루에 10회에서 25회, 5회까지 했었거든요. 제일 많이 했을 때가 하루에.
아기 피부에 성인 여드름 같은 붉은 염증이 올라오기도 하고
여드름같이 볼록볼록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수두 홍역 이런 것처럼 이제 올라와가지고 주변이 빨갛고요. 전체적으로 막 올라오고 했었거든요. 뒤집어지고 아니면
심지어 아기를 씻기는 엄마, 아빠의 손 피부에도 이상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피부가 막 난리나고 제 손도 그렇고 건조해가지고 혼자 상처나고 딱지지고 막 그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애기 나서 이게 문제인 줄 알았는데 이제 바뀌어갖고 몸이 바뀌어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모든 엄마들 다 아빠들도 씻긴 아빠들 손도 다 그렇더라고요.
네.
피부과 의사의 병명 소견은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 기타 화학물질에 의한 알러지성 접촉 피부염. 의사는 욕조 마개와 접촉을 피하라는 치료 의견을 냈습니다.
애기 귀에 물도 안 들어가고 이제 등받이가 있으니까 안전해서 사용한 거였거든요. 애기가 거기서 잘 놀고 근데 저랑 비슷한 상황에 엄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맘카페를 중심으로 민원과 비판이 쇄도했고 결국 산업통상자원부가 지난해 12월 10일 문제가 된 아기 욕조에 대한 안정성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발암성 유해물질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에 무려 최대 612배를 초과 함유된 채 판매되어 온 것으로 확인된 겁니다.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미국, 캐나다, 유럽에서는 변이 독성, 재생독성 등 위험성이 있다고 보고 어린이 제품에 대해서는 사용을 금지하거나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린이용 제품의 프탈레이트계 총 함유량을 0.1% 이하로 제한하고 있는데 기준치에 무려 600배 넘게 검출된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모르는 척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넘어갈 거냐면서 제가 막 그랬거든요.
네.
아니라고 계속 그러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회피만 하려고 그러고 자기네
이에 따라 피해자 약 3,000명이 이르면 내일 다이소 아기욕조 제조 판매업체를 대상으로 집단 형사고소에 나섭니다. 피해자들 집단소송 법률 대리는 같은 아기욕조 사용 피해자인 법무법인 대륙아주 이승익_변호사가 맡았습니다.
아내가 있는 그 맘카페에 한번 가봤는데 이걸 쓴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직업이 변호사인데 내가 그리고 피해자인데 내가 우리 아기를 위해서 내가 직접 나서야 되지 않겠.
집단소송은 크게 두 가지 갈래로 진행됩니다. 먼저 제조업체가 허위로 KC 인증을 표시하며 판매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죄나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 위반 등에 대한 집단 형사고소입니다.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 위반의 경우에는 어린이용 제품에 거짓으로 공급자 적합성 확인 표시를 한 경우에는 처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공급자 적합성 확인 표시는 우리가 알고 있는 KC 인증입니다. 이 사건은 KC 인증을 안 받은 원료를 사용해서 판매하면서도 마치 KC 인증을 받은 것처럼 판매.
유해물질 허용 기준치를 충족하는 경우에만 해당 아기욕조에 KC 인증을 표시해 판매할 수 있는데 그러한 확인 절차 없이 다이소 아기욕조가 제조 판매됐다는 것이 이승익_변호사의 말입니다.
신생아가 쓰는 아기 욕조고, 그리고 이런 아기 욕조에서는 안전성이라는 게 상당한 중요한 요소인데 이 제조업체들이 KC 인증을 받지도 않았으면서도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KC 인증을 해서 팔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충분히 어떤 기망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관련해서 허위 광고 등 표시광고법 위반 혐의에 대해선 전속고발권이 있는 공정위 집단신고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형사고소가 한 축이라면 다른 한 축은 민사상 손해배상을 받아내는 건데 이와 관련해선 한국소비자원의 피해구제 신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는 민사소송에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피해보상 합의나 조정 결정을 통해 적절한 구제를 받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저희가 신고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체적으로 또 조사를 하고 또 시험도 거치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 보호원 그리고 신고한 당사자가 협업해서 사건을 진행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문제가 된 아기욕조 유통 채널인 다이소 측은 산자부 안전성 결과 발표 다음 날인 지난해 12월 11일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최초 입고 시엔 안전성 및 품질 검사를 확인받았는데 이후 추가 입고 과정에서 유해물질 기준이 초과된 제품이 입고됐는데 이를 걸러내지 못한 점 사죄를 드린다는 것이 요지입니다.
이번 사태로 최초 KC 인증 획득 당시 유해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는데 이후 제조 원료 및 소재가 바뀌며 유해물질이 기준치의 600배 이상 초과됐는데 이를 파악하지 못하는 KC 인증제의 제도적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KC 인증제도가 조금 더 좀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 구체적으로는 이런 어린이 용품, 특히 이 욕조, 아기들이 사용하는 욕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엄격한 기준의 안전인증을 받도록 개정을 한다던가.
이번 다이소 아기욕조 집단소송은 소비자 권익보호와 제도 개선을 위해 착수금이나 성공보수를 받지 않는 공익소송으로 진행됩니다. 법률방송 장은지입니다.